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전기설비 이 장 내선설비로 왔고요. 우리가 첫 번째 애자 사용 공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건물 안에 전기 공사를 하는데 전선을 그냥 아무렇게나 깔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전선을 보호하는 여러 가지 배관 배선 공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 배관 배선 공사의 종류가 책에 딱 보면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름은 애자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그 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배선 공사 방법이 여러 가지 나와 있고 시설이 가능한 곳과 가능하지 않은 곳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배선 공사 방법을 일단 한번 쭉 보게 되면은 첫 번째 애자 사용 배선. 예, 애자가 뭐냐면은 종류가, 애자 종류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노브 애자라고 해서요. 자, 요렇게 혹시 아시나요? 예전에 목재 건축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고 요즘에 보기는 어렵지만 뭐 전통찻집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초가로 되어 있는 그런 데 보게 되면 자, 전선을 요렇게 연결해서 매달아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런 공사가 바로 애자 사용 공사이고, 그 다음에 금속관 공사, 쇠 파이프죠. 그죠? 금속 파이프로 하는 금속관 공사, 그 다음에 합성수지관 공사, 가요관 배사, 가요관 배선. 가요는 가요, 구부러지는 관입니다. 이렇게 주름져 있어서 쉽게 구부러질 수 있는 그런 배선 공사고요. 그 다음에 금속 덕트, 버스 덕트. 덕트는 함이죠. 자, 이렇게 철제로 된 함에다가 전선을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겁니다. 이런 덕트 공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공사가 있는데 뭐 비닐 캡 타이어, 이 종, 삼 종, 사 종, 그리고 캡 타이어 이외의 케이블 배선이 있습니다. 와, 공사 되게 많죠. 이 공사 우리가 하나씩 알아볼 거예요. 물론 이 전체를 다 알아보기에는 어려우니까 시험에 나오는 만큼, 시험에 나오는 깊이 정도만 우리가 조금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보게 되면은 시설의 가부예요. 시설의 가부는 시설이 공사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공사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크게. 자, 노출되어 있는 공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은폐되어 있는 공사가 있는데 이 은폐가 점검 가능한 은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점검 불가능한 은폐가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노출은 딱 눈으로 봤을 때 노출돼 있다는 거예요. 이 칠판 여러분 노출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제 지금 여기 셔츠 노출돼 있죠. 그런데 은폐라고 하는 거는 숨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군대 갔을 때 은폐, 엄폐 이런 거 배우죠. 은폐는 숨어 있는 건데 점검 가능한 은폐는 뭐냐면은 숨겨져 있지만 우리가 거-, 점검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무실 같은 곳 보게 되면은 천장이 텍스라고 하는 것, 이중 천장 구조로 되어 있죠. 따라서 위에 천장을 열게 되면은 안에 전선 배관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우리가 점검 가능한 은폐.
점검 불가능한 은폐는요, 콘크리트 안에 있는 거, 바닥에 있는 거, 이런 거는 우리가 파괴하지 않는 이상은 안에 있는 것을 점검할 수 없죠. 그래서 이런 것을 점검 불가능한 은폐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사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제일 우리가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것은 쉽게 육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노출 공사가 아니라 점검 불가능한 은폐, 그렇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신경 써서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한번 공사를 하게 되면은 꽤 장시간 동안, 장기간 동안 점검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공사를 할 때 처음에 잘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건물을 지을 때도 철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잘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잘하지 않으면 나중에 검토하기 쉽지가 않잖아요. 자, 시설의 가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제 공사가 대부분 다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는 금속관 공사, 합성수지관 공사, 가요관 공사, 이종, 뭐 캡타이어 케이블 이웨이 배선, 사종, 사종 캡타이어 케이블, 이런 것들은 대부분 공사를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애자의 종류와 시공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종류와 그다음에 시공. 자, 애자 종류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철탑에서 사용하는 거요. 철탑에서는 매달려 있는 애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걸 우리가 현수 애자라고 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배전 구간, 전주 위에서 이렇게 전선을 떠 받치는 모양, 이거는 엘피 애자, 라인 포스트 애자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전주를 지지하는 애자, 이걸 우리가 구형 애자 혹은 지선 애자라고 부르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수직축으로 전선을 지지하는 요런 애자, 요거를 우리가 rack 애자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뭐 이름 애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자, 요런 애자, 바로 노브 애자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들이게 됩니다. 보통 벽면이나 천장에 이 애자를 탁탁 여기 피스로 고정한 다음에 전선을 엮어내는 방식이죠. 일반적으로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전기 공사 중에서 가장 간단한 전기 공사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일단 전선이 노출되기 때문에 좋은 공사 방법, 안전한 공사 방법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사가 굉장히 쉽고 가격이 싸고 공사 기간이 짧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장점들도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애자 사용 공사 보시게 되면 애자 사용 배선은 전선을 지지하여 전선이 조영제 및 기타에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배선하는 것으로, 사용하는 애자는, 자, 밑줄, 밑줄 칩니다. 절연성. 아, 당연히 전기가 안 통해야 되겠죠. 절연성, 난연성, 내수성. 난연성이라는 거는 잘 불에 붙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내수성, 물에 잘 견뎌야 된다. 근데 그 이외에 뭐 광택이 나야 된다, 광택성 이런 거 없어요. 그렇죠? 내유성, 기름에 잘 견뎌야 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애자 사용 배선에 시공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맨 밑에 전선의 이격거리예요.
이격거리는 자, 여기 있는 전선과 전선이 보통 하나 가는 거 아니죠. 이 옆에 두 개 정도 가게 되죠. 이 전선끼리는 얼마나 떨어져 있어야 되느냐. 또 자, 여기 벽면이라든지 천장이라든지 이런 건축물을 이루는 재료, 조형재와는 얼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느냐. 자, 이것을 사백 볼트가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백 볼트가 넘는 경우, 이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하게 됩니다. 일단 전선과 전선은 무조건 사백 볼트가 넘든 안 넘든 육 센티미터 이상 이격되어야 됩니다. 육 센티미터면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육 센티미터 이상 이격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선과 아, 조형재는 사백 볼트가 안 될 때는 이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사백 볼트가 넘고 습기가 있는 곳에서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이격되어야 됩니다. 바로 이 표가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전선끼리는 무조건 몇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표 보시게 되면은 전선 상호 간의 거리는 육 센티미터 이상 이격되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문제 한번 보실까요? 일 번. 다음 중 애자공사, 애자 사용 공사에 사용되는 애자의 구비 조건과 거리가 먼 것은 사 번의 내유성, 기름에 잘 견딜 필요는 없죠. 그쵸? 사 번입니다. 이 번 다음 중 애자 사용 공사에 사용되는 애자의 구비 조건과 거리가 먼 것은 일 번의 광택성도 역시 관계가 없죠. 삼 번 옥내 배선의 은폐 또는 건조하고 전개된 곳에 노출 공사에 사용하는 애자. 짜잔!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거 무슨 애자? 노브 애자. 노브 애자. 그냥 노브 애자라고도 합니다. 사 번의 애자 사용 배선 공사 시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은 무엇이냐? 자, 고무 절연전선, 폴리에틸렌 절연전선, 플루오르 수지 절연전선이 있는데 인입용 절연전선은 전주에서 우리 집으로 떨어지는 전선, 이것을 우리가 인입용 전선이라고 합니다. 드랍 와이어라고 해서 디브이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오 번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일반적으로 전선 상호간은 몇 센티미터? 전선 상호간은 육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육 번 애자 사용 공사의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전선을 조형재 윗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 몇 미터 이하가 되는가? 자, 지지점 간의 거리. 이 애자와 애자는 최대, 최대 이 미터. 그러니까 이 미터보다 더 떨어지면 안 돼요. 촘촘하게 박아야 되는 겁니다. 지지점 간의 거리는 이 미터가 됩니다. 칠 번 애자 사용 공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고자 한다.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일 때 전선과 조형재, 전선과 조형재. 조형재라고 하는 거는 건축물을 이루는 재료예요. 벽, 기둥, 천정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조형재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전선과 조형재는 사백 볼트 미만일 때 이 점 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답은 그래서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애자 맞췄는데, 아, 자, 그 얘기 드려야 되겠네요. 여러분, 실기 준비하는 방법. 자, 이제 여러분께서 전기 설비 정도까지 왔으니까 이제 공부하다 보면 어, 기능사 실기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학원을 다니세요.
음, 아니 뭐예요? 그렇게 쉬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무책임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아, 제가 조금 이따 다른 얘기도 할게요. 학원을 다니시는데 사실은 학원은 여러분 댁에서 가장 <clears throat> 가까운 데가 가장 좋은 학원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가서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 곳이 가장 좋은 학원일 수는 있는데 꼭 학원에 먼저 가셔서 작업 공간이 충분한지, 그 다음에 내가 여유되는 시간에 와서 공부를 할 수 있는지, 또 중요한 거는 강사분이 <clears throat> 강사분이 시간제 강사가 아니라 그 학원에서 항상 상주하고 있는 풀타임 강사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여유 있는 시간에 가서 자율학습을 할 때, 아, 학원 강사분께 뭘, 뭘 재료를 달라고 하거나 그 다음에 조금 모르는 거 있으면 좀 물어볼 수 있죠. 아, 학원 문은 열려 있는데 내가 갔는데 학원에 아무도 없어. 그러면은 뭐 학원이 그냥 개방 하나 마나가 되는 거죠. 자, 광고, 광고입니다. 저희 대전에 다산 전기학원은 반을 평일 야간반, 그 다음에 평일 오후반, 아, 그 다음에 토요일반, 일요일반 이렇게 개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학원 사정에 따라 반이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대전 다산전기학원에 전화를 한번 하셔서 이 어떤 반이 개강하는지를 보실, 확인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 어, 만약에 교대 근무를 한다, 내가 오늘 하루 일하고 하루는 비번인 이런 이교대 근무를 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쉬는 날에 오후반 수업을 들으시고 그날 야간반 수업을 들으시게 되면은 그러면은 어제 어, 수업했던 것이 그대로 이제 가게 되니까, 예를 들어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 그 다음에 화요일이잖아요. 그 다음에 수요일이잖아요. 목요일이잖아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월요일날 오후, 그 다음에 야간이, 아, 야간의 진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그 다음날 진도가 일, 이, 삼 이렇게 나가게 되니까 혹시 이날 수업 야간에 근무가 있으셔서 못 들으신 분들은 다음날 오후 야간을 들으시면 되고, 그 이틀 뒤에 오후 야간을 들으시게 되면은 다 수업의 진도가 차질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뭐 주, 주, 야, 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역시 어, 비번인 날 와서 들으시게 되면 그 전날 야간 근무 때문에 못 들으셨던 걸 또 들을 수 있고요. 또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학생들은 이제 야간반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들으시면 되고, 그래서 어쨌든 다산전기학원에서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편하게 여러 가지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토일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가 대전에서 다산전기학원에서는 학원에 뭐 서울에서도 오시고 그 다음에 뭐 포항에서도 오시고 광주에서도 오고 최고 먼 곳은 뭐 제주도, 거제도까지 갔어요.
자, 그런 곳에서 오시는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주말반을 이용하시면 되고, 보통 수업이 아홉 시 정도부터 저녁 여섯 시 정도까지 하루에 여덟 시간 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적은 시간 아니에요. 적은 시간 아니라 한 번에 쭉 집중할 수 있고, 또 저희 다산에듀 동영상 강의도 함께 지원이 되니까 주말반을 이용하시면 좋고, 평일에 한, 평일 우리가 하면 한 이십 일 정도 학원 오셔야 되거든요. 이십이 일에서 이십삼 일 정도. 근데 주말 하게 되면은 한 육 일 정도 오시면 되니까 짧고 굵게 딱 오시면 됩니다. 또 시외에 계시는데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은 토요일 날 만약에 격일로 근무하신다 그러면 한 주는 토요일 날 오고 그 다음 주는 일요일 날 오고, 한 주는 토요일 날 오고 한 주는 또 일요일 날 오게 되면은 수업에 차질 없이 들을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학원이 있고 다음에 자, 동영상 강의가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는 이제 다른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도 들으실 수 있는 거죠. 저희 다산 에듀에 보시게 되면은 전기 기능사 아, 실기, 전기기능사 실기라는 동영상 강의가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여러분께서, 전기기능사 실기는 이 구매해야지 강의를 보실 수가 있어요. 교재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강의를 보시면서, 강의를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작업하는구나. 그, 그러면 제가 직접 강의를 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 작업하는 걸 보여드려요. 어, 저 되게 잘합니다. 아, 그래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제가 직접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고 어떻게 전선이 연결되는 거를 <clears throat> 음, 어떻게 전선이 연결되는가 이런 것들을 다 설명드리니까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 좋은데, 동영상 강의만 보는 것은 사실 눈으로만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리 자격증을 여러분들이 따시는데 요리 프로그램 눈으로만 보는 데는 좀 한계가 있죠. 그렇죠? 아무리 이제 눈썰미 좋으신 분들도 어, 현장에서 완벽하게 똑같은 근무를 하지 않으신다면은 사실 눈으로만 보는 데는 한계가 있으니까 저희가 동영상 강의 함께 회로세를, 회로 세트를 판매하거나 임대하거나 아, 합니다. 아, 저희 다산 공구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 기능사 회로 세트라고 해서 여러분께 제어 회로 정도 꾸밀 수 있는 부품들을 임대해 드려요. 음, 돈을 조금 받고. 그래서 임대를 받으시고 그걸 보면서 동영상 강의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요리 도구를 집으로 보내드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요리 도구를 가지고 간단한 것들은 우리가 만들어 보고 이렇게 어, 잘 됐는지 시간도 한번 체크해 보고, 그 다음 벨 테스트 같은 것도 해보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최소 전기 기능사 작업은 두 개로 나눌 수 있거든요. 하나는 하나는 그 제어 회로를 꾸미는 거고, 또 하나는 벽에다가 배관 작업을 하게 되는 건데, 배관 작업은 하기 힘들지만 제어 회로 정도만 하더라도 전기기능사의 뭐 팔십 퍼센트는 완성이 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의를 틈틈이 들으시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구매하시면은 몇 개월, 아, 한 육 개월 정도를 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공부하는 방법이 많아요. 저희 많이 준비했죠. 예. 세 번째는 특강이 있습니다.
특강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 다산전기학원에서 저희가 시험을 대비해서 시험 직전 한 일주일 전에 아, 특강을 실시합니다. 아, 모의시험 문제라고 해서 시험에 나올 만한 그냥 예상 문제 정도를 가지고 실제 시험장과 가장 유사한 환경에서 유사한 환경에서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해보자 라고 하는 측면에서 일주일 전에 특강을 실시하게 되니까 이 특강을 한번 봐주시고, 또 경우에 따라서 아, 일주일 전이 아니라 시험 한 이 주, 삼 주 정도 앞두고 제어반 특강이라든지 관작업 특강이라든지 자, 이러한 소소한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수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떤 걸 하셔야 되느냐, 뭐, 아, 다른 학원 다니시는 분들도 관계없어요. 다른 학원 다니던 뭐 직업학교를 다니던 그 특성화고를 다니던 아니면 뭐 폴리텍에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다니던 어, 어떤 대학생들 다 상관없이 공부를 좀 잘 하고 싶다, 아니면 시험에 대한 정보를 좀 얻고 싶다, 아니면 이번에 트렌드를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세 개의 사이트를 잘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자, 저희 다산에듀 홈페이지, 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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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 다시 다산 점 넷. 두 번째, 다산 전기학원 홈페이지. 아, 세 번째, 다음 카페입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전기기능사 카페입니다. 전기기능사 한 번에 합격하기. 막 짝퉁 카페들도 있어요. 이름이 비슷해요. 뭐 전기기능사 기능장 한 번에 합격하기 있는데 아닙니다. 전기기능사 한 번에 합격하기. 회원수가 제일 많은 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여러분께서 수시로 관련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이 자격증을 준비하는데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준비하다가 어려운 거 있으시면은 저희 다산에듀에 전화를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원이 아, 가장 좋은 학습 방법으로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기능사 필기 잘 마친 다음에 실기 바로 준비해야 됩니다. 음, 필기 시험 여러분 어, 합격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실기 공고 같은 게 막 그때 뜨니까 그런 거 잘 보시고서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실기 시험 준비 방법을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강의 마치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